하는 길입니다. 아이들이 뭐 상당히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.
네, 저도 부러운데요.
네. 아주 곧고 날씬한 체격이군요.
누가요? 이미경 양이요?
네, 말도 마찬가지예요.
말이요?
네. 자, 이제 마장에서 훈련을 시작을 합니다. 장애물을 넘기 전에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경보, 속보를 훈련을 한다고요?
얼마나 모습이 날렵해요. 미경 양 지금까지 육십이 회 국내 국제 경기에 조망.
출신이군요.
그렇습니다.
아, 나이가 좀 많습니다.
예, 이 선수는 아주 내, 노련한 선수로 어, 화려한 성적을 가지고 있는 현재 국가대표 선수로 되어 있습니다.
네. 아, 어, 수상 경력이 꽤 많겠는데요.
어, 그리고 네, 이, 이 선수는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에, 그리고 이 선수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베린자크라는 말은 에, 호주에서 수입되어 있는 말입니다.
예.
에, 그런데 성, 이 말이 그 아주 그 성능이 우수한 말로 지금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던 말입니다.
네. 어, 지금 스타트 라인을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네. 지금 국가대표 선수가 몇 명이나 되고 있습니까?
어, 지금 현재 열일곱 명을 어, 국가대표팀으로 뽑아서 어, 지금 합숙 훈련, 강화 훈련을 시키고 있고 현재 한 명을 해외 전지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나 저희 이제 금년 중에 저희는 그 많은 선수를 해외 전지훈련을 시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넘었습니다. 네. 네. 그럼 비용도 좀 많은 편이겠군요.
에, 승마협회에 어, 어, 가지고 있는 가장 어려운 점의 하나가 이 그 선수 훈련을 시키는데 어, 서, 많은 비용이 든다는.
아, 저거 좀 보십시오. 아유, 네.
예.
어, 지금 장애물을 몸으로, 말 몸으로 넘어뜨렸지 않습니까?
네, 지금 저런 경우에 장애물을 어, 어,
에, 저게 오 번 장애물이죠? 네. 저런 경우에는 감점이 어떻게 됩니까?
어, 거부를 시켰은 거죠. 거부를 시키고 낙하가 된 건데 어, 삼 점 내지 육 점이 되는데 이번 경우는 사 점으로 감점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러면은 시간 감점도 따라서 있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장애물을 어, 저렇게 그 거부를 해서 망가뜨렸을 적에는 어, 심판부에서 시, 어, 시간을 중지를 시킵니다.
네.
장애물을 다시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 기간, 그 시간은 공제가 되겠습니다.
네. 아, 그 시간이 그 꽤,
선수들이면은 그 위험한 상황이 도착했을 적에 그 그때 그때 임기응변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, 넘었습니다.
예.
아, 떨어뜨렸네요. 또 다시 감점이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. 아. 저럴 때의 그 기대에 어긋난 그 심정이 어떨까요?
예. 어, 저, 제 같은 경우에 비추어 볼 것 같으면은 <laughs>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.
네. <laughs> 지금 또 떨어뜨렸죠?
예. 그리고 떨어뜨리는 것을 그 선수가 저 직감을 알게 됩니다.
아, 네.
어, 대부분의 경우에 떨어뜨리기 전에 말, 그 장애물 앞으로 접근할 때 이미 자기가 이 장애물을 제대로 접, 어, 갖다 대지 못했다는 것을 감, 어, 느끼게 됩니다.
네. 아, 이 자신이 없는 거군요.
그렇죠.
네.
어, 떨어뜨리진 않고요.
네.
이렇게 횡목을 건드리기만 했을 때 그때는 감점이 안 되죠.
예, 그때는, 그때는 감점이 안 되죠.
지금 못 넘었죠?
예, 지금 같은 장애물이 이게 연속 장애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,
예, 이, 어, A, B 이렇게 C 이렇게 구분을 해놨을 적에 A는 A 장애물은 넘고 B 장애물을 못 넘었을 적에는 그때 처음부터 다시 넘어야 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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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어려움이 있는 그 난이도가 심한 그 장애물이 되겠습니다.
이제 그래서 실권이 됐죠. 네, 네.
그런 것 같습니다.
아, 그 오늘 그 대장애물 경기가 대부분이 대표.
결과와 함께 지낸 선수들이 대표 선수에 되어 있습니다.
네, 네. 아, 실권된 게 아니고 한 번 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이 기수의 그 선수로서의 그 연령 같은 것은 그 다른 그 운동 종목하고 비교해서 그렇게 크게 제한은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어, 잠깐 언급해 드렸던 것 마찬가지로 이 장애물 경기는, 에, 이 승마 경기는 연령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.
아이, 네, 세 개 넘어뜨리고, 아하, 하하.
네, 지금 보신 것 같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됐었죠. 어,
그 선수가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.
예, 그렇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는 그, 그 노련한 선수는 그때 그 위기를 면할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네. 어, 이제 저렇게 이제 낙마하는 경우에 감점이 어떻게 됩니까?
어, 낙마 감점은 육 점을 하고 있습니다.
네,
지금, 어, 낙마를 하더라도 그 선수가 다시 그 말을 타고, 어, 다, 다음 장애물, 네, 예.
네. 다시 원위치로 가가지고선 가야죠. 관중들이 그, 그 경기 도중에 그 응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할 수가 없게 돼 있죠.
네, 저희는, 어, 이 승마 경기는 그 말의 집중력을 그 최대한도로 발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기 때문에, 어, 진행 중에는 저희들이 그 박수를 치지 않습니다.
네. 마지막을, 아, 마지막 넣으면서 또 떨어뜨렸습니다.
예, 예.
이 선수는 너무 들어오긴 들어왔습니다만은, 어, 예, 감점이 많이 됐군요.
어, 우승권에서는, 어, 물러날 것 같습니다.
음.
지금 마지막 장애물이 이 폭이 일 미터 팔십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이 일 미터 팔십 정도를, 어, 넘으려고 그러면은 그 높이는 일 미터 오십 이상을 넘어야 된다는 말, 얘기가 되겠습니다.
아, 아, 그렇군요.
그래서, 어, 굉장히 어려운 장애물입니다.
네. 그리고 폭이 백팔십, 높이가 백사, 네. 네. 느린 동작이 다시 나옵니다.
예.
또 떨어뜨리고 또 떨어뜨리고.
아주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됐는데 마지막 장애물에 너무 깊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선수가 넘을 자신을 이런 상태에서 말이, 어, 말은 넘을 자신을 갖고 있었겠습니다.
아하, 네. 아하. 가 나옵니다. 몇 번 선수입니까?
네.
사, 서, 서정균 선수죠.
서정균 선수가 되겠습니다.
에, 서정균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 좀 알아보죠.
현재 서정균 선수는 상무팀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이고 나, 나이는 이십삼 세, 어, 서울대학교에 어, 재학 중이었는데 어, 금년도에 군에 입대를 하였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군요. 국가대표 선수고요. 이 선수는 몇 년 정도 승마 경력이 있을까요?
이 선수는 제가 알기로 국민학교 때부터 탄 선수로 알고 있습니다.
아하, 네.
에, 그리고 그, 어, 서 선수의 어머님이 굉장히 열심히 에, 지원을 해주고 그래서 작년, 재작년에 이 선수가 불란서에 가서 유학을, 승마 유학을 하고 온 선수입니다.
네. 이렇게 대표 선수가 된 선수의 그 가족은 대개 승마 가족 아니겠습니까?
어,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, 그, 그렇게 된 동기 중에 하나는 그 승마가 잘 보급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다 생각이 들고 저희 승마협회 입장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어, 해소하기 위해서 승마 보급에 중점적으로 어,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많이 있겠죠. 아. 네. 아. 네. 아, 지금 첫 번째 넘고 두 번째 에, 장애물 돌고 있습니다.
네. 장애물을 향해서 가고 있는 상태가 좋습니다.
네.
예, 장애물을 넘을 수, 어, 장애물을 넘는 중에 이 낙하를 시킬 것이냐 안 시킬 것이냐 하는 것은 이 말을 예, 잘 유심히 보시면은 말이 장애물에 갈 적에 어, 부담 없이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잘 어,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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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도 모르는 입장에서 조금 그런 것이 <laughs> 에, 눈에 띕니다. 네. 아, 에, 지금 이제 보시고 계신 것이 대장애물 비월 경기죠.
그렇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오늘 어, 경기하는 선수 중에서 제일 수준 높은 선수며 또 수준 높은 그런 그 말이죠.
그렇, 그렇습니다. 가장 그 수준급에 있는 말들이 참가한 어, 대장애물 비행 경기, 경기가 되겠습니다.
네.
이 경기는 어, 폭이 일 미터 이십부터 일 미터 오십, 아, 일 미터 팔십까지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높이는 일 미터 이십부터 일 미터 오십까지의 높이가 돼 있고 이 전 장애물의 수는 열두 개 장애물이 되겠습니다.
네.
그러나 그 열두 개 속에는 세 개의 장애물을 하나로 계산을 한 것까지 돼 있으니까 어, 세 개 장애물이 동시에 있는, 연결돼 있는 거하고 두 개 장애물이 동시에 연결돼 있는 그 두 것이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하나 떨어져. 거부가 한 번 있었습니다.
네.
어,
지금 거부를 하면서 장애물을 떨어뜨렸죠.
저런 경우에 그, 네.
그래서 장애물을 복,
이렇게 동그랗게 된 그 동 원판을 어, 긴장되게 올려가지고선 있군요. 그게 빨간 색깔이면은
지금 장애물을 준비 중이니까 기다리고 있...
네. 서정균 선수 스물세 살의 어, 국가대표 선수입니다.
네.
지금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말이 작년에는 좋은 성적을 많이 냈었던 말이었는데 금년도에 저희가 좋은 말들을 그 많이들 들여왔습니다.
네. 네.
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이 말이 어, 그 우승권에서는 지금 현재 물러나 있는 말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 장애물을 넘었습니다만 이분은 이 선수는 어, 우승권에서는 완전히 탈락이 되겠습니다.
아, 예. 어, 방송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에, 보실 기회가 없죠.
예,
그런 면에서는 승마협회에서 좀 안타깝게 <laughs> 생각하실 겁니다.
예, 승마협회에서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예, 승마 경기가 아, 이 인기 종목의 경기가 됐더라면은 어, 방송국에 더 많은 신세를 많이 지-, 지었어야 될 텐데.
네. 네. 어, 김승한 선수 나옵니다.
네, 이 김승환 선수는 어, 지금 현재 국가대표 선수로 되어 있는 선수입니다.
어, 네.
어, 소속은 경기승마협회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, 현재 이 선수가 가지고 나온 말, 복수제트라는 말은 금년도에 저 선수가 호주에서 직접 가지고 온 말입니다.
네.
어, 저 선수의 부, 어, 부친되는 분이 또 이 승마에 뭐, 매우 열성을 어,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자기 말을 한 마리 또 저 자기 마장을 하나 조그만 걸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, 나왔습니다. 아.
어, 그래서 어, 저 선수가 호주에 가서 이 년 동안을 그, 저 자비로 훈련 교육을 받고 온 선수입니다.
네. 네, 다섯 번째 장애물까지 넘었습니다. 열두 개의 장애물 중에서 다섯 번째 장애물, 여섯 번째를 넘고 있습니다. 아, 역시 그렇게 그 집안에서 뒷받침이 있어야 훌륭한 선수도 나올 수가 있겠군요.
어, 지금 현재는 그런 상태로 돼 있습니다만은 그 협회가 더 활성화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능력 있는 선수를 발굴해서 그 좋은 마필을 대여를 해주고 그러는 일을 어, 해야 될 것이 저희 승마협회 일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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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그 뛰는 모습이요. 아주 그 자신 있게 안전하게 뛰어넘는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저기 저 말은 이 호주에서 들여온 말인데 호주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고 있었던 말인 것으로 알고 있고, 어, 저 말이 아, 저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말이라면 아시안 게임에서 어, 저희가 그 메달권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이게 마지막이죠. 네.
예, 그렇습니다. 지금 어, 이 선수가 무감점을 했습니다.
아, 네.
지금 저 흥분하고 있는 분이 바로 저, <laughs> 어, 저 김승환 선수의 부친이 되겠습니다.
무감점으로 들어간 누굽니까? 아, 예. 아. 지금.